2013년 인도의 환경삼림부는 돌고래의 복지를 보호하기 위해 돌고래쇼를 금지한다고 전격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환경삼림부 장관은 개인, 기관, 정부가 사업적 오락이나 민간 또는 공공전시 등의 목적으로 고래종의 수입이나 포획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발언한 것입니다. 이로써 인도는 칠레, 코스타리카, 헝가리를 포함해 돌고래쇼를 금지한 국가 중 가장 큰 규모의 국가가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도의 외교부도 국제사회를 겨냥해 성명을 발표하며 이를 거들었는데요. 당연한 얘기지만 인도의 이러한 돌고래쇼 금지 발표는 동물 권익단체 등으로부터 적극적인 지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2014년 7월 인도는 푸아그라의 수입을 전격 금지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낮은 1인당 육류 소비량을 보여주는 인도는 그동안 가축 도살에 대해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긴 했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인도 휴먼 소사이어티 인터내셔널이 인도 정부에 끈질기게 푸아그라의 수입 금지를 촉구했고 결국 인도 정부가 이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를 뒤로 하더라도 잔혹하게 도살이 이루어져 생산되는 푸아그라이기 때문에 인도의 수입 금지 조치는 오히려 늦게 이뤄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간 푸아그라의 생산 금지국은 몇몇 존재했지만 인도는 푸아그라의 수입을 금지한 세계 최초 국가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2005년 인도 대법원은 가축의 학살을 금지한 헌법을 지지했고 또한 인도의 28개 주 중 20개 주는 소의 도살, 판매를 법률로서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소를 숭배하는 인도의 핵심 종교인 힌두교의 영향이 어느 정도 작용했기 때문인데 현재 인도 인구의 80%는 힌두교를 종교로 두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지만 100%의 모든 인구가 힌두교도가 아닌데다 2억 명에 가까운 인구는 이슬람교를 종교로 두고 있습니다. 이슬람교도인 이들을 중심으로 인도의 일부 지역에서는 쇠고기의 소비가 이루어지고 있었고 인도가 세계 최고 수준의 쇠고기 수출 국가로 자리매김하게 했는데요. 그렇지만 이러한 분위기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힌두교의 근본을 강조하는 현 모디 정권이 집권하고 있는 터라 소를 보호하는 분위기가 엄격해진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모디 정권은 소를 보호하는 법을 강화해 도살을 어렵게 만들었고 쇠고기 수출도 15%가 감소해 5만 개 이상의 정육점이 폐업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소를 보호하는 자경단도 돌아다니고 있어서 농부들은 도살도 못하는 상황이라 사료값 때문에 소를 풀어주기도 하는데요. 때문에 인도에서는 500만 마리 이상의 소들이 현재 도시를 배회하고 있는 중입니다.